타워형의 단점은 뭐냐? 바로 현관을 들어오면서 주방이 먼저 보이기 때문에 살림하는 입장에선 항상 주방을 정리해줘야 하는 단점이 있죠. 근데 이걸 활용해서 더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벌써 영상이 백만 뷰가 넘었는데요. 바로 로그의 전매 특허 타워형을 주방을 분리해서 히든 주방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로그디자인 차 대표입니다. 벌써 제가 인테리어한 아파트만 육백 채가 넘은 것 같은데요. 십 평대부터 백 평대까지 거의 대한민국의 모든 평면은 다 경험한 것 같습니다. 아파트 구조 변경 전문가가 알려주는 똑같은 평수라도 이득이 되는 구조, 오늘 꼭 알아가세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 나중에 이사가거나 분양받을 때 같은 평형이라도 어떤 집을 골라야 할지, 어떤 집이 더 이득이고 넓게 쓸 수 있을지, 또 어떤 집을 사야 나중에 더 비싸게 팔 수 있을지까지 확실하게 아실 수 있어요. 건설사나 부동산 사장님들은 얘기해주지 않는 비밀을 오늘 모두 공개해 보겠습니다. 우리 로블링님들이 이사갈 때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판상형이 좋을까 타워형이 좋을까죠. 흔히들 판상형을 많이 보셔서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도 함정이 있거든요. 오늘 각 평형이 갖고 있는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까지 빠르고 쉽게 딱 로그 스타일대로 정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판상형, 이름은 많이 들어봤죠? 판상형은 똑같은 집들이 옆으로 붙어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건물을 보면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생긴 이런 애들이 판상형이에요. 판상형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요. 판상형은 베이가 중요합니다. 베이란 방이나 거실에 있는 메인 창문이 몇 개나 일조량을 받는 남향 쪽으로 나 있는지인데요. 남향은 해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받을 수 있으니 겨울에도 난방비가 덜 나오겠죠. 한 이십오 년 전에 아파트들은 지을 때 긴 직사각형 형태로, 일명 성냥갑이죠. 이렇게 지었기 때문에 삼십 평대 판상형도 two bay 구조가 많았어요. 복도형 아파트에 많았던 구조인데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압구정 현대를 한번 볼까요? 압구정 현대 삼십오 평인데 이렇게 남향 쪽으로 거실과 침실 두 개만 창이 되어 있죠. 나머지 주방과 작은 방은 북쪽인 복도 쪽으로 창문이었어요. 이게 two bay입니다. 남향을 선호해서 남향 쪽으로 아파트를 최대한 많이 지으려니까 할 수 없이 two bay 구조가 나왔던 건데요. 작은 방은 복도 쪽으로 창문이 있으니까 프라이버시가 신경이 쓰일 수뿐이 없는 구조죠. 그래서 이제 복도형 아파트가 인기가 없어지고 이십일 세기에서부터는 이십 평대 이상 아파트는 계단식으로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코어로 계단과 엘리베이터가 있고 옆으로 세대들이 붙어있는 구조예요. 그 첫 번째로 많이 지었던 것이 쓰리 베이 아파트입니다. 도면을 보시면 거실과 안방 그리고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남향으로 되어 있고 주방과 작은 방이 북쪽으로 창이 나 있는 구조예요. 이게 쓰리 베이입니다. 집이 아직도 정사각형 형태를 띠고 있죠. 그 이후에 한 이제 십오 년 전부터 나온 게 four bay인데요. 요즘은 단지 배치도를 보면 이렇게 일자로 된 판상형과 꺾여있는 타워형을 함께 짓기 때문에 다양한 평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건설사야 한정된 땅에 최대한 많이 집을 짓는 게 유리하니까요. 많이 지으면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구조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집이 직사각형 형태로 옆으로 길어지면서 작은 방 두 개와 안방 거실이 모두 남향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많이들 생각하는 판상형 four bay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주방에도 창이 있어서 맞통풍이 잘 되죠. 그럼 이제 외우세요. 일단 베이가 더 많은 게 좋다.
요즘 국평은 파이브 베이까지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판상형이 인기가 많지만 구조에 따라 장단점도 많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포베이에서는 주방이 거의 북향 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햇볕이 잘 안 들어요. 옛날에 주방은 냉장고도 제대로 없어서 주방을 북쪽으로 많이 뒀는데 요즘은 냉장 시설도 잘 돼 있고 요리를 취미로 하거나 베이킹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주방 통풍이 잘 돼야 하거든요. 그래서 포베이 판상형을 고를 때는 필히 주방에 창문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의외로 없는 집이 정말 많아요. 네이버 평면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주방에 창문 모양이 있으면 창문이 있는 거고, 평면도에서 이렇게 진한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집은 창문이 없는 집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 동일 아파트에 같은 판상형이라고 돼요. 주방에 창문이 있는 집과 없는 집이 집값의 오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집도 있거든요. 나중에 집 팔 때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주방에 창문이 있는지 꼭 찾아보세요. 두 번째는 같은 주방 창문이 있는 판상형이라도 다 똑같은 집이 아니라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단지 배치도를 보면 아, 여기 오, 육 번이 남향이니까 여기가 좋고 일, 이 번은 옆으로 돼 있으니까 서향이네? 그럼 오, 육 번이 좋으니까 오, 육 번 해야겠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건 정말 분양하는 건설사들이 고쳐야 하는 건데요. 법으로 좀 정해졌으면 좋겠는데 이 단지 배치도만 믿고 분양받으셨다가 나중에 삼 년 후에 완공되고 사전점검 갔는데 뭐야, 우리 집 남향인 줄 알고 분양받았는데 북향이네? 이러고 낭패를 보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뭐가 숨어있냐? 가장 중요한 방위표를 꼭 보셔야 합니다. 여기 방위표가 있는데요. 완전히 기울어져 있죠. 이 아파트 단지는 돌려서 동서남북을 보셔야 합니다. 반대로 오, 육 번이 완전 동향이고 일, 이 번이 남향집이 됩니다. 이거 왜 이렇게 설계했을까요? 보통 분들이 남향을 많이 선호하니까 view가 막힌 쪽, 바로 앞동이 보이면서 view가 막혀 있잖아요. 이런 방향을 남향으로 하고 이렇게 뻥view나 동간거리가 넓은 곳을 동향으로 배치한 거예요. 그래야 골고루 분양이 잘 되니까요. 그럼 일, 이 번을 하냐 오, 육 번을 하냐? 저는 차라리 오, 육 번을 합니다. 이 아파트가 십오 층 이상으로 올라가면 일, 이 호 쪽은 저층으로 햇볕 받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럼 지어지기도 전에 아파트 일조량을 어떻게 하느냐? 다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직방 어플 보시면 아파트 일조량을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참고로 광고 아니에요. 직방 들어가서 아파트를 클릭하고 쓰리디 단지 투어를 클릭해요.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아파트 동호수를 클릭하면 이렇게 지방까지 들어가집니다. 시간대별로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집 사기 전에 꼭 한번 들려보세요. 뒷동이나 중층 이하는 의외로 그늘진 곳들이 많습니다. 용적률 높은 아파트 매수하실 때는 집을 오후 세 시 이후에 한번 가보시면 일조량을 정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대가 변하면서 라이프스타일과 선호도의 변화인데요. 요즘은 요리가 하나의 취미, 라이프스타일로 자리 잡으면서 멋지게 거실 보면서 대면형 주방이 대세잖아요. 그런데 판상형들은 보면 등지고 설거지하고 주방이 안쪽으로 훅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런 구조를 후면 수납으로 만들고 조리 공간을 아일랜드로 꺼내는 인테리어 작업을 많이 하고 있죠. 아일랜드를 대형으로 만들고 거실을 보면서 요리한다는 것은 결국 타워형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타워형이 더 각광을 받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요즘 뜨고 있는 타워의 장단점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타워형은 뭐냐? 타워형은 건물 외관의 형태가 직사각형이 아니라 좀 멋있게 생겼죠? 이런 다각형 꺾인 모양에서 나오는 구조입니다. 위에서 보면 건물이 일자가 아니고 이렇게 동그랗게 배치되어서 넓지 않은 땅에 건물을 붙였는데요. 이렇게 view가 어느 정도 다 확보됩니다. 여기 뒷동도 보면 이렇게 side view가 나와요. 보통 이런 타워형 구조는 판상형 구조보다 건축비가 상승할 수뿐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땅값이 비싼 도심지 쪽에 건축이 되거나 상업지구에 있어서 아래에 상가가 있는 주상복합 형태로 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워형 아파트들이 집값이 더 올라가고 더 비싸지는 경우가 있죠. 차 타고 가다 보면 멋있는 아파트인 타워팰리스나 트리마제, 시그니엘 등 이렇게 멋진 건물들은 보통 타워형으로 건축해서 외관을 멋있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도시 미관상 아파트의 외관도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요즘 건설사에서 최대한 작은 면적에 많은 평형을 넣기 위해서 판상형과 타워형을 함께 배치하는 경우가 많죠. 보통 판상형보다 타워형이 인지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타워형을 가운데 넣어서 남향과 서향 모두 채광이 잘 되도록 센터에 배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view의 장점 때문에 용적률이 높은 아파트일수록 아무래도 타워형 view가 더 좋은 경우가 많아요. 여기 만 이천 세대의 올림픽 파크포레온 평면도 보면 판상형은 앞동에 막혀있는 반면에 타워형은 view가 좋죠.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럼 타워형은 어떻게 생겼냐? 보통 이렇게 생겼습니다. 니은자로 되어 있죠. 안방과 작은 방이 일직선상이 아니고 꺾여 있어요. 이 구조의 장점은 안방과 작은 방이 멀리 떨어져서 분리된다는 겁니다. 중학생 이상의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서로 좋겠죠. 두 번째 장점은 거실의 창이 양쪽으로 있다는 겁니다. 판상형 거실은 거실에 큰 창이 한 개가 있고 티비 쪽과 소파 쪽이 모두 막혀 있는데요. 타워형은 이렇게 소파도 뒤에가 창문이 있고 측면도 넓은 창으로 되어 있어서 기역자 모두 창문의 형태죠. 저희 포트폴리오도 이런 타워형이 많은데요. 그 이유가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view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주상복합 아파트들은 특히 타워형 구조로 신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타워형은 사진보다 실물로 보았을 때가 더 매력적인데요. 날씨가 맑은 날에는 집에 딱 들어서는 순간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양창의 매력이 상당히 멋져요. 그리고 보통 코너로 배치되어 있다 보니까 남동, 남서로 거실창이 되어 있어서요. 해 뜨는 것부터 질 때까지 다양한 각도로 햇볕을 받을 수 있죠. 개방감을 선호하시고 거실에서 생활이 많은 가족분들은 타워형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주방과 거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서 소통하는 거실을 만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전 타워형들은 주방이 안쪽으로 숨어져 있거나 가벽을 세워서 주방과 거실을 분리했는데요. 요즘은 주방을 더욱 웅장하게 만들어서 압도적인 대면 주방을 만드는 게 추세입니다. 그럼 타워형의 단점은 뭐냐? 바로 현관을 들어오면서 주방이 먼저 보이기 때문에 살림하는 입장에선 항상 주방을 정리해줘야 하는 단점이 있죠. 근데 이걸 활용해서 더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벌써 영상이 백만 뷰가 넘었는데요. 바로 로그의 전매 특허 타워형을 주방을 분리해서 히든 주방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기존에 주방을 발코니까지 확장을 시켜서 주방을 넓게 만들고요. 주방이 안쪽으로 푹 들어간 만큼 잘라준 다음에 문을 달면 메인 주방은 안쪽으로 완벽하게 숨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쪽으로 냉장고와 수납장, 홈바, 아일랜드를 만들어서 관리가 잘 되는 깨끗한 두 번째 주방을 만드는 겁니다. 요즘 타워형은 거의 이런 형태로 주방을 두 개로 많이 바꾸고 있어요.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타워형의 장점도 많지만 타워형 중에도 걸러야 할 타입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집 살 때 정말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가서 집 구조만 보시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일단 동의 생김새, 특히 모양을 봐야 해요. 이게 요즘 가장 많이 짓는 천세대 단지의 배치도인데요. 같은 단지에서 보통 이렇게 옆으로 붙어있는 애들은 판상형입니다. 판상형 뒷동은 view가 아예 앞동 view죠. 이런 게 판상형 건축의 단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V자로 생긴 동에는 섞여 있는데요. 평평하게 붙어있는 애들이 판상형이고 이렇게 코너나 끝쪽에 붙어있는 애들이 타워형입니다. 그래도 보통 판상형이 타워형보다 인기가 많으니까 건설사에서 분양을 잘 되게 하려고 이런 코너에다가 타워형을 많이 넣죠. 여기 판상형 뒷동은 view가 안 나오는 반면에 이런 코너에 있는 집들은 뒷동이라도 사이 view가 잘 나오겠죠? 이런 게 타워형 구조의 큰 장점인데요. 그런데 타워형은 정말 잘 고르셔야 합니다. 여기 보세요. 이 집은 타워형인데 안방과 거실은 남서향 방향이고 작은 방은 북향이에요. 아니, 남서도 햇볕이 오후 두 시에나 드는데 심지어 작은 방은 북향이면 어떻게 해요? 이 집은 거실은 남동인데 작은 방이 모두 북향입니다. 안 되는 거죠. 햇볕이 덜 드는 작은 방은 성장기 애들에게 주면 안 되거든요. 아침에 햇빛 받고 눈 떠야 하는데 좋은 바이오리듬이 생기지 않습니다. 엄마 아빠가 쓰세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view와 일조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남서향보다 남동향을 추천해드립니다. 일출 시간에 햇빛 쬐는 게 좀 더 좋더라고요. 그 대신에 절대적인 예외가 있죠. 강남의 한강view 아파트들은 북향이 가장 비쌉니다. 왜냐? 강남에서 한강을 보려면 거실이 북향이어야 보이니까요. view는 향을 이깁니다. 두 번째, 타워형의 장점은 거실 양쪽에 창이 있는 구조라서 순환과 통풍이 잘 되고 surrounding view가 장점인데요. 가끔 보면 타워형인데 거실에 창이 한 개인 집이 있습니다. 진짜 의외로 많아요. 이런 집은 타워형의 가장 큰 장점이 사라진 거죠. 이쪽 주방에 창이 있어도 아무래도 환기가 쉽지 않습니다. 타워형 중에 이런 집은 좀 비추천할게요. 세 번째, 타워형은 원래 이렇게 안방과 거실이 접해져 있는 구조가 일반적인데요. 간혹 이렇게 거실과 안방이 떨어져 있는 집들이 있어요. 코너의 view는 참 좋겠지만 거실이 한 면이 외벽채이고 안방도 외벽채가 너무 많죠. 이런 집은 아무래도 안방 침실이나 거실이 겨울에 추울 수 있습니다. 비추해드려요. 결론! 같은 삼십사 평이 있다면 베이가 많은 것으로 투 베이보단 쓰리 베이 그리고 포 베이가 가장 좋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것이 좋다 하시면 판상형, 나는 파노라마 view가 좋다 그럼 타워형, 그리고 평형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view, 그 다음이 향, 그리고 맞통풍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나이스한 평형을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다니다 보면 정말 답이 안 나오는 평형들도 많죠. 심지어 신축 아파트들도 제한된 건축비에서 아파트를 건축하고 인테리어까지 하려니 저희도 신축 아파트를 전체 철거하고 다시 인테리어하면서 참 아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옵션 장사가 정말 심한데요. 옵션을 보면 사실 너무 비싸고요. 마땅히 또 괜찮은 자재도 없어요. 삼 년 전에 골라놓고 입주대 되면 되게 촌스러워지니까요. 한 번 지을 때 제대로 지어서 정말 분양자들이 마음에 드는 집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럼 다음 주에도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 에이아이 로그 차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